그라운드 크루 토토.
에, 이런, 이거 답을 곧 찾겠는데.
음. 아,
날쌔니, 그것 좀 보여줘봐.
아, 또 왜 그러는데요?
<laughs> 어디 보자. 오, <laughs> 닥터 브라운이 얘기하던 친구를 데리고 왔구만. 아, 이거 오늘 더 재밌어지겠는데? <laughs>
아유, 또 시끄럽게 생겼네.
무슨 소리? 새 친구는 시끄럽게 환영해줘야 하는 법이라고. <laughs>
하라방! 제 목소리 들려요? 하라방?
자, 그럼 우리도 준비를 해볼까? 닥터 브라운에게 토토군 이야기를 많이 들었지. 보고 싶던 참이었어.
어, 어, 보고 싶었다고요? 그런데 제가 고마랑 같이 온 걸 어떻게 아신 거예요?
어허, 저런, 고마가 얘기 안 해줬나?
네? 아니요.
그건 내가 초능력이 있기 때문이지.
네? 정말이요?
정말이고 말고. 그렇지 않고서야 토토군이 온 걸 내가 어떻게 알았겠나?
그렇긴 하지만...
날쌔니에게 망원경이 있잖아요.
어? 어? 음... 어? 어?
망원경이 뭐 어쨌다고?
그걸로 토토가 온 걸 다 본 거잖아요.
아...
어, 내 말이 진짠지 아닌지는 이제 곧 낚시 대결을 해보면 알게 되겠지.
어?
지금까지 난 진 적이 없다네.
오늘은 쉽지 않을걸요?
<laughs> 아이고, 낚싯대를 세 개나 가져왔구만. <laughs> 오늘은 방심하면 안 되겠는걸. 힘이 잔뜩 들어갔어.
기대해도 좋아요. 음, 음, 어디가 좋을까? 음, 저기로 해볼까?
에이?
에? 차.
<laughs> 날쌔니, 그럼 우리도 슬슬 시작해보자고.
네.
음, 저쪽이 좋겠구만.
음.
어, 어.
준비 끝.
오!
알죠? 물고기를 더 많이 잡으면 이기는 거예요. 자, 그럼 낚시 시작!
와, <laughs> 또 잡혔다! <laughs> 우와!
<laughs> 낚시 구경이 무척이나 재미있나 보구나, 토토.
네, 정말 정말 재밌어요. 고마가 왜 그렇게 오늘을 기다렸는지 알 것 같아요.
어,
고마! 고마는 얼마나 잡았어?
음, 음.
아, 아, 고마도 이제 곧 잡을 거야.
어, 어?
뭔가 잡혔나 봐!
예, 예,
어?
에.
우와, 이건 뭐야? 신기하게 생긴 물고기다.
이건 물고기가 아니야, 토토.
어? 그럼 이건 뭐야?
<laughs> 미역을 잡았구만. 미역도 귀한 거지. 암.
하지만 나도 물고기를 잡고 싶은데 뭐가 문제지? 에휴. 음. 으차! 아무래도 미끼에 문제가 있던 것 같아. 이제 잘 될 거야. 음? 어? 아... 예? 예?
어.
에.
응.
아, 연습을 해도 소용이 없구나.
음, 옳거니. 아이고,
응? 아, 하라방, 뭐예요?
아이고, 아이, 이거 죄송합니다.
아, 아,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.
아, 이를 어찌 계속 실수를.
어떻게 좀 해봐요, 하라방.
어, 지금
에, 어? 이게 뭐지?
아니, 이럴 수가. 이게 무슨 일이야? 고마, 아주 아주 엄청난 녀석이 잡힌 것 같은데 그래.
오, 고마도 드디어 잡는 거야? 고마, 축하해. <laughs>
아, <laughs> 고마, 힘내.
어? 차!
어?
우와, 이것 봐, 이것 봐, 토토!
우와, 우와, 정말 대단하다.
<laughs> 우와. <laughs> 이야.
<laughs> 우와, 대단해, 고마. <laughs>
<laughs> 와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. 너무 아쉽다. 그치, 토토?
정말. <laughs>
자자, 헤어짐이 있어야 다음이 더 반가운 법이지. 일단 여기서 나가서 얘기하자꾸나. 이제 금방 바닷물이 불어날 거야.
어?
어? 벌써 물이 이만큼 올라왔어.
와.
그런데 하라방은요, 바닷물이 불어날 걸 어떻게 알았어요? <laughs>
그 참, 나한테 초능력이 있다고 몇 번을 말하나.
어, 어,
설마 아직도 못 믿는 건 아니겠지, 토토?
정말이에요?
엄, 정말이고 말고.
그럼 저도 하라방처럼 오래오래 있으면 초능력이 생길까요?
에이, 오래 있는다고 다 생기는 건 아니지.
어,
그럼 그게 무슨 초능력인가?
아, 역시.
<laughs> 토토, 설마 저 말을 다 믿는 건 아니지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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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에, 그 참, 오랜만에 믿음이 좋은 친구가 왔구만. 왜 초를 치고 그래?
원래 바닷물은 시간에 따라서 낮아졌다가 높아졌다가 해, 토토.
어...
하지만 오늘처럼 물이 높이 차는 건 처음 봤어. 왜 그런 거예요, 하라방?
힌트를 주자면 오늘의 퀴즈지.
어허, 퀴즈는 무슨? 그게 다 내 초능력 때문이라니.
그만 좀 해요, 이제. 원래 보름달이 뜨는 날에 물이 가장 높이 차올라. 순식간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해. 알아두는 게 좋을 거야.
어, 그렇구나.
그렇구나.
에이, 이런 재미도 모르는 친구들 같으니라고. 헤, 그리고 내 말은 진짜 농담이 아니라니깐.
<laughs>
토토, 토토는 이 하라방 말을 믿지?
네? 어... <laughs>
아휴, 하라방 농담 하나도 재미없거든요.
음, 이거 안 되겠구만. 좋아, 그럼 내 초능력으로 예언을 하나 하지. 자, 보자, 보자, 어디 보자.
그래, 잠시 후 저녁이 되면 비가 오겠구만. 많이 오진 않겠지만 분명히 비가 올 거야. 두고 보라고.
<laughs> 어?
예?
네?
에이, 하늘이 이렇게 맑은데요? 말도 안 돼.
글쎄, 나중에 놀라지나 말라고. 자, 더 늦기 전에 어서들 출발해야지. 잘 가게. <laughs>
네!
네, 안녕히 계세요.
오늘 정말 재밌었지?
응. <laughs> 근데 고마가 그렇게 좋아하는 건 처음 본 것 같아.
<laughs> 그랬나? 오늘 낚시가 좀 최고이긴 했지.
<laughs> 맞아, 최고였어. 어, 그런데 고마는 낚시가 왜 좋아?
물고기를 낚을 때 기분이 정말 짜릿하거든. <laughs> 물론 아직 잘하진 못하지만 그것만으로도 정말 즐거워.
응, 응. <laughs>
토토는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좋아하는 것 자체를 즐기는 고마가 멋지다고 생각했어요.
어? 우와. <laughs>
그리고 하라방에게 정말로 초능력이 있는 게 아닐까 생각했답니다.